자, 지수부터 체크합시다. 지수는 내일 하락할 확률이 더 높아요. 내려올 확률이 꽤 높다는 거 머리에 두시고요. 6대4. 지수가 빠질 확률이 60%, 올라갈 확률이 40%. 내일은 내려올 확률이 제법 조금 더 높아요. 코스피는 그런 분위기고요. 자, 오늘 SK 관련주들이 오늘 좀 움직였시요. 코스닥에서는 SK 머티리얼즈가 오늘 좀 움직였고요. 그죠? 4%. 그 다음에 SK 이노베이션이 오늘 좀 많이 왔어요. 그죠? 12%. 자, SK그룹들이 해결이 보면서 까꾸로 LG전자는 좀 빠지고, 2차전지 관련해서 합의를 본, 수혜를 본 LG전자는 빠지고, SK는 오늘 올라갔시요. 그죠? LG화학 한번 볼까요? LG화학도 오늘 0.6, 뭐 올라다가 다시 주저앉았시요. 그죠? 그런 분위기고요. 자, 오늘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한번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 정리를 해야 될 종목들이 뭐뭐들이 있는지. 자, 오늘도 역시 건축자재들이 조금 개별로 많이 움직였시요. 그죠? 자, 제4 이동통신 관련주들이 오늘 좀 움직였고요. CS가 상한가 3번을 때렸시요. 그죠? 락스가 때렸고, CS 오늘도 상한가 나왔는데, 지금부터는요, CS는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냐면요, 2일선만 깨지면 그냥 도망가세요. 자, 지금부터는 2일선 힘이 워낙 좋으니까요. 얘는 지금부터는 2일선, 이평선에 2일선을 그리시고요. 2일선의 음봉으로 2일선을 내 몸통의 절반이 이상 내려오면은 2일선 보시고 정리를 하든지, 아니면요, 60분에 5분이 좀 더 빠르게 얘기해 드릴게요. 5분이 깨지면은 정리하고 나오세요. 5분이 이탈된다. 음봉으로 5분이 이탈돼서 내려온다. 그러면 거기서 정리를 하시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면은 나 조금 더 들고 가고 싶어. 그럼 2일선 갖고 대응을 꼭 하시기 바라겠어요. 좀 빠른 속도로 움직일 것 같으면 60분에 5분선 갖고 체크를 하시고요. 자, CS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시공테크 건축자재 관련, 뭐 건설 관련 회사죠. 시공테크. 호텔 및 레저 시가총액은 1622억짜리고요. 대주주가 43%. 자, 올해 작년 대비 매출이 좀 줄고 당기순이익도 약 3분의 1로 줄었어요. 2020년도 기준했을 때. 자, 프리미엄은 현재 약 40% 붙어 있는데 재무구조는 양호합니다. 양호한 회사예요. 박물관, 테마파크, 뭐 이런 관련된 전시문화산업에 관련된 전시물과 콘텐츠 뭐 등등등등 여러가지 어떤 공사 관련 일을 많이 하는 회사죠. 얘도 지금부터는요, 얘는 10분선을 60분에 10분선을 타켓으로 10분선이 무너지면 도망간다 생각하시고요. 일봉상에도 마찬가지로 해도 2일선 기준하고 싸우세요. 2일선만 이탈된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하고 도망 나오세요. 자, 국보 디자인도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한국 종합기술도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입니다. 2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라겠어요. 자, 리모델링 인테리어 관련주, 건축자재죠. 이건홀딩스 오늘 상한가 갔는데 일단 홀딩 하시고요. 이거는 만약에 종가 기준에서 깨지지 않으면은 한번 더 들고 내일 한번 체크를 다시 한번 하자고요. 깨져도 일단 하루는 더 들고 가셔야 됩니다. 깨져도 홀딩 하시고요. 자, OIMINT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끝날 때 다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들 하시고요. 얘는 내일 한번 상한가가 오늘 만약에 풀리면 도망가시고요. 내일 한번 더 끌어올려 주면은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OIMINT는요 내일은 정리하세요. 내일 익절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익절하시고 나오세요. 만약에 아우 나 진짜 끝까지 붙을 것 같아. 그럼 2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끝까지 나 싸우고 싶어 하는 분들은 2일선 갖고 싸우시고, 아니면은 가급적이면 내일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내일 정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리모델링 관련주 중에서 신규로 지금 불러드리는 종목들은 쫓아가는 종목 아니에요. 동화기업, 마루회사죠. 동화기업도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건산업도 역시 2일선 갖고 싸우세요. 2일선 이탈되면 도망가세요. KCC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 친구도 2일선, 파세코 역시 마찬가지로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쿠퍼 디자인 역시 마찬가지고 2일선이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신규로 쫓아가는 건 안 됩니다. 자, 하츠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하츠는 주방가구의 대표적인 회사죠. 자, 하츠 미세먼지 테마도 갖고 있고, 자, 5일선 잘 체크하시고 하츠는 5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KCC 글라스, 이 친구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5일선 갖고, 5일선 내 몸통이 음봉으로 절반 이상 내려오면 5일선을 대응해서 싸우시기 바랍니다. 당분간은 그렇게 싸우세요. 자, LG하우시스 그냥 홀딩이요. 들고 가세요. 자, 선창산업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이요. 자, 한솔홈데코 당분간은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자, NX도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대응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NX 5일선 갖고 대응하세요. 지금부터는 희림은 2일선, 2일선 갖고 싸우세요. 희림은 2일선 명심하세요. 신규 추가로 들어가는 거는 노다. 벽산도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2일선입니다. 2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이 아닌 2일선이요. 자, 라이언 캠테 이 친구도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현대리바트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한샘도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 이탈되면 도망가세요. 자, 대림비엔코, 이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 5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랍니다. 지금 2일선, 5일선 얘기하는 걸 잘 새겨 듣고요. 이평선 갖고 싸우시는 겁니다. 자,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주들을 한번 또 체크를 할게요. 슈마시스. 아, 슈마시스는요, 지금부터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2일선이요. 5일선이 아닌 2일선이요. 자, 진매트릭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부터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이평선은 2일선 갖고 싸운다. 시스웍, 현재는 얘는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제놀루션은 지금부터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 들어갔네요. 조심하시고요. 엑소스 바이오, 얘는 현재로서는 5일선 갖고 대응하세요. 자, 미코 바이오메드, 이 친구는 그냥 홀딩 하시고요. 손절가 10,000원 잡으시고요. 10,000원, 잠깐만요. 한번 더 체크 한번 해봅시다. 손절가는 9,670원, 9,670원 잡고 홀딩 하세요. 목표가는 15,000원 오면은 다시 한번 체크하자고요. 15,000원이요. 1차 목표가 15,000원이요. 자, 녹십자 MS. 자, 녹십자 MS는 당분간은 뭘로 싸운다? 2일선 갖고 싸운다. 2일선이요. 평선 2일선 갖고 싸우다가 불안하시면 상담을 바로 하세요. DNA 링크, DNA 링크. 자, 손절가 4,000원 잡으시고요. 손절가 4,000원? 잠깐만요. 4,140원 잡고 홀딩하세요. 자, 1차 목표가는 어디? 예, 이 자리, 이 자리. 6,800원. 6,800원에서 체크 한번 하자고요. 6,800원에서 체크를 한다, 안 한다, 체크를 한다. 그 다음에 DNA 링크 했고요. 수젠텍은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5일선 체크를 하면서 싸우세요. 이평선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바디텍메드, 이 친구도 역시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바이오니아, 의료기기죠, 바이오니아. 자, 얘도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당분간 싸우세요. 랩지노믹스, 얘도 5일선이요. 인트론바이오, 얘도 당분간은 5일선 갖고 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들 제약, 얘도 마찬가지로 5일선 갖고 싸우세요. 5일선이요. 앤디포스, 이 친구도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자, 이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제약바이오 중에서 종목들은 이 정도. 그 다음에 진단키트, 코데나 모더나 관련주 중에, 자, ST팜. 이 친구는 지금부터는 이평선을 2일선 갖고 싸우세요. 2일선 단기적으로 싸우셔야 됩니다. 자, AB프로바이오 788원 손절가를 잡고 1차 목표가를 이후 913원, 지금 880원이죠. 913원 너무 약하죠. 여기까지 한번 보죠. 1100원, 1100원을 보고 한번 1100원에 오면 한번 문의를 꼭 주세요. 자, 이 친구는 손절가를 잡고 홀딩 하시되 1차 목표가는 1100원 보시고 1100원에서 다시 체크 한번 한다. 자, 소마젠, 이 친구는 손절가 11,750원 잡고 홀딩하세요. 1차 목표가는 15,000원, 15,000원에서 체크 한번 하시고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 한번 하자고요. 15,000원이요. 단기적인 목표가예요. 대한유팜 홀딩 하시고 손절가는 역시 마찬가지로 10,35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1차 목표가는 12,000원, 12,000원 한번 올라오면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하자고요. 단기적입니다. 1차적으로 단기적으로 보시고 체크를 하고 들어간다. 자, 파미셀 손절가 14,000원 잡고 목표가 18,000원, 18,000원 한번 1차적으로 보시고요. 18,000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자고요. 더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자, 녹십자, 손절가는 314,500원이요. 목표가는 384,000원, 384,000원에서 한번 체크를 한다. 아셨죠? 녹십자. 자, 엔투텍 손절가는 1,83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자, 목표가는 2,800원, 2,800원에서 다시 한번 체크를 하자고요. 2,800원이요. 오늘은 정치 테마도 주정주 관련 중에 들어가 있으면서 코로나 손세정 관련해서 오늘 대장으로 NH 에탄올이 오늘 대장으로 가시오. 오늘 한번 보자고요. NH 에탄올. 자, 홀딩 하시고요. 얘는 지금부터 뭘로 싸우냐? 5일선이요. 5일선으로 홀딩하고 싸우자고요. 국순당 조심하시고요. 지금 국순당은 관리 종목에서 벗어났어요. 회사가 어려웠던 이유는 과거에 백수, 그죠? 백수 술 때문에 한번 고생을 했죠. 자, 재무구조도 원래 이 회사는 튼튼하고, 그 다음에 현대차에서 매입한 KT자리 부지요, 삼성동 그 옆에 사무실 있어서 부동산 가치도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현재 바닥에서 2,800원에서 약 한 300% 올라갔죠. 조심하시고요. 지금부터는 국순당은 2일선 갖고 싸우세요. 2일선, 이평선 2일선 갖고 싸운다. 자, 한국알콜. 자, 한국알콜은 5일선 갖고 싸우세요. 보해양조 근래 유시민 관련주에서 급등을 했죠. 자, 이 친구는 2일선 갖고 싸우세요. 2일선. 당분간 2일선. 자, 화이트진로 홀딩스. 자, 이 친구도 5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손절가는 여기를 잡고 싸우세요. 14,000원. 그 정도 하죠. 오늘의 이슈 종목들 체크를 해드렸고요. 조심해야 될 거, 신규로 진입하지 말아야 될 거, 많이 올라간 것들은 여러분들 아까 앞에서 뭐 CS나 테마파크 관련주나 리모델링, 코로나 진단키트 거기서 많이 상승한 종목들 중에서 따라가지 말라고 말했던 종목들은요, 여러분들 분명히 따라가시면 안 돼요. 명심하시고요. 자, 오늘의 시황과 오늘 종목들의 시황들하고 내일 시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오늘 말씀을 드렸으니까 많이 참조하시고 내일 시장에 대응하시기 바라겠어요. 내일 시장이 60% 이상이 안 좋아요. 내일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 내일은 내가 파란색 티를 입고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미리 말씀드립니다.